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두 지성, 이 사람들이 매일같이 걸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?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, 알베르트 아인슈타인과 쿠르트 괴델의 산책길을 따라가 보면서 그 대화 속에 숨겨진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하다고 하는 두 사람이 매일, 정말 매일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걷습니다. 대체 그 머릿속에서는 무슨 대화가 오고 갔을까요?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?
이야기는 미국 뉴저지주 프린스턴에서 시작됩니다. 공교롭게도 나치 독일을 피해서 온 두 천재가 바로 이곳 한 연구소에서 만나게 된 거죠.
한쪽은 뭐 이름만 대면 전 세계가 다 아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, 그리고 다른 한쪽은 쿠르트 괴델. 사실 지금도 이 이름은 좀 낯설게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하지만 수학계에서만큼은요, 이 괴델이라는 사람이 아인슈타인 못지않은, 어쩌면 그 이상의 거인이었습니다. 매일 오후 연구소에서 집으로 가는 길, 두 사람은 늘 함께였고 그들만의 대화에 푹 빠져 있었대요. 주변 사람들은 그저 저 둘은 대체 무슨 얘기를 할까? 궁금해하기만 했죠. 자, 그 비밀을 알려면요. 먼저 그들이 세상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.
자, 비밀을 풀 첫 번째 단서. 이건 바로 아인슈타인한테서 나옵니다. 이분은요, 그냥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었던 이 세상의 규칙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버렸거든요.
아인슈타인이 등장하기 전까지 세상은 전부 아이작 뉴턴의 법칙을 믿었습니다. 뭐냐면요, 시간은 우주 어디서나 똑같이 흐르는 절대적인 시계 같고 공간은 텅 빈 무대처럼 고정되어 있다는 생각이었죠. 아주 간단하고 직관적이죠.
근데 아인슈타인이 나타나서 아니, 그거 다 틀렸어 라고 한 겁니다. 시간과 공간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마치 하나의 직물처럼 촘촘하게 엮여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시공간이라는 직물은 중력이나 빠른 속도 때문에 막 휘어지고 늘어나기도 한다는 거죠. 정말 충격적인 생각이었죠.
이게 어떤 기묘한 결과를 낳았냐면요. 자, 보세요. 일 단계. 여러분이 엄청나게 빠른 우주선을 탔다고 칩시다. 이 단계. 그러면 지구에 남아있는 사람보다 여러분의 시간이 훨씬 느리게 가요. 그러니까 삼 단계. 말 그대로 여러분이 경험하는 우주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. 이게 무슨 공상과학 영화 얘기가 아니고요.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지피에스 있잖아요. 이 원리를 계산에 넣지 않으면 제대로 작동하지도 못해요. 그 정도로 입증된 사실입니다.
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던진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는 이 평범한 현실이 사실은 진짜 우주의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. 일종의 환상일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단서로 넘어가 볼까요? 이건 어쩌면 아인슈타인의 이야기보다 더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. 바로 조용한 수학자 쿠르트 괴델의 이야기입니다. 옛날부터 수학자들한테는 아주 위대한 꿈이 하나 있었어요. 바로 수학이라는 완벽한 언어를 사용해서 이 세상의 모든 진리를 증명해내는 거였죠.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. 수학은 정말로 참인 모든 명제를 증명할 수 있는 완벽한 시스템일까?
당연히 다들 그렇다고 믿었죠. 수학이야말로 인간이 가진 가장 완벽하고 논리적인 도구니까요. 시간만 충분하다면 어떤 문제든 결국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.
그런데 바로 그때 스물다섯 살밖에 안 된 젊은 수학자 괴델이 나타나서 그 믿음을 산산조각 내버립니다. 논리학의 세계에 정말 핵폭탄을 터뜨린 거죠.
괴델이 뭘 증명했냐면요. 바로 불완전성 정리라는 건데요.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해 이런 겁니다. 아무리 잘 만들어진 논리 시스템, 예를 들어 수학 안에는요. 나는 참이지만 이 시스템 안에서는 증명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문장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학이라는 지도가 있다고 해봐요. 이 지도 안에 분명히 존재하는 땅인데 이 지도만 가지고는 절대 찾아갈 수 없는 그런 미지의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. 즉, 논리 그 자체에 한계가 있다는 걸 수학적으로 증명해버린 거죠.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
자, 그럼 대체 아인슈타인의 이 이상한 우주랑 괴델의 불완전한 논리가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걸까요? 바로 여기서부터 두 사람 산책의 진짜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 자, 이제 퍼즐을 한번 맞춰봅시다. 첫 번째 조각, 아인슈타인. 그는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물리적인 현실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고 가르쳐줬죠? 그리고 두 번째 조각, 괴델. 그는 그 현실을 이해하려는 우리의 가장 이성적인 도구, 바로 논리와 수학마저도 완벽하지 않다고, 모든 진리를 담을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이게 두 천재가 산책길에서 나눈 대화의 핵심이었을 거예요. 아인슈타인은 우주 그 자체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이상하고 알 수 없는 존재라고 말했고, 괴델은 우주를 이해하려는 우리 생각 그 자체에 구멍이 뚫려 있다고 증명한 거죠. 그러니까 그들의 비밀은 어떤 대단한 공식이나 발견이 아니었어요. 바로 이거죠. 우주는 인간이 완벽하게 풀어낼 수 있는 퍼즐이 아니다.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에는 근본적인 한계가 존재한다.
우주의 신비 앞에서 겸손해지는 이 마음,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대, 이게 바로 그들이 나눈 진짜 비밀이었던 겁니다.
근데 이게 뭐 백 년도 더 된 얘기잖아요? 이 비밀이 지금 우리한테 왜 중요할까요? 그 답은요, 그들이 무엇을 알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생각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
결국 이 이야기는요, 우리가 똑똑해지는 법에 대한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이 위대한 천재들조차 나는 모른다는 걸 인정했잖아요. 이걸 보면 진정한 지성이란 게 모든 정답을 외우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왜? 라는 깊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용기라는 걸 알 수 있죠. 모른다는 건 실패가 아니라 바로 거기서부터 진짜 생각이 시작되는 거니까요.
그러니 우리의 목표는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닐 겁니다. 오히려 모든 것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질문하는 사람이 되는 것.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끌어안을 때 오는 그 자유. 이게 바로 아인슈타인과 괴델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선물이 아닐까요?
자, 이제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아인슈타인과 괴델처럼 여러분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끊임없이 왜 그럴까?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 여러분만의 질문은 무엇인가요?